맞아. 그런 노래가 여기 있다.
7080 세대.
지금 7080 우리 세대지, 우리 세대.
음, 8070.
예. 우리 세대 80년대 중후반에 아주 유행했던 그런 노래입니다.
너를 사랑하고도 깊은 뭐 그럴 거에 나가는 노래 있잖아.
그런 노래. 그때 대학가요제, 뭐 강변가요제 이런 데서 1등한, 1, 2, 3등, 1, 2, 3등 한 노래들이야.
그 요즘엔 대학가요제 강변가요제 없어졌어?
너를 사랑하고도.
터도 그 강변가요제에서 나온 것 같던데 터도.
터가 그럴 거예요, 아마.
음. 대학가요제인가 뭐 아무튼
대학가요제에서는 나온 노래는 아닌 것 같아.
그 강변가요제나 뭐 거기서 나온 노래 같은데
이게,
나오네.
여기가 바로 토인데, 손님들 다 가버렸네. 우리가 쫓았다. <laughs> 우리가 노래 틀어놓으니까 다
음.
없어, 없어. 손님 다 가버렸어.
나가버렸어. 다 나가버렸어. 새로운 손님 들어와야 되니까.
아 그냥 새록새록이요 새로운 기분이.
<laughs> 새로운 손님 받아야 되니까 나가줘야지.
아, 기분이 좋네.
여기 꽉 차서, 어? 우리 왔을 때 꽉 차 있었는데 우리가 쫓아줬어.
그 나는 조영남도 엄청 좋아했거든 옛날에. 그 조영남이 그 저 경상도 뭐 그 뭐야 그것도 좋아했고 그 가장 좋아했던 노래가 님의 향기였걸랑.
예. 경상도,
조영남의 님의 향기라는 노래가 있어요. 그래서
경상도 전라도는 화개장터지.
아 하교영도 맞아.
그거는 구례 하동이야.
<laughs>
<laughs> 우리 동네. <laughs> 구례 하동.
근데 옛날 우리 시대 때 노래가 운치도 있고 멋도 있고 그런 것 같아. 지금 노래는 호흡곤란을 일으킬 거야 따라 부를 수가 없어.
지금 노래는 너무 스피드 해가지고,
어, 저기 심장마비 걸릴까봐 따라 할 수가 없지.
정형남도 괜찮던데 들국화.
응? 들국화? 그 백두산 뭐 그 당시에 정윤인가 그 수영 선수 그 남편 그 친구가 백두산 출신이었고 이름이
유 누구야?
유상 유이상이냐
유진상, 유, 아, 유, 유, 유 무슨 상인데, 유준상인가, 유진상인가?
유인상이냐 뭐 아무튼 음. 유인상인가 유희상인가 뭐 있어 아무튼 그 정윤이라는 그 수영 선수가 음.
정윤이? 정윤이?
유영 선수.
뭐 아무튼 수영 걔가 백두산 그 친구가
음, 음, 음,
그 집에 가지고 100일 기도를 드렸다는 거 아니야.
음.
그 여자하고 결혼하기 위해서.
결혼했어요, 그래서?
했지.
백일기도 하고.
100일이 뭐야? 나하고 결혼할 때까지 또 백두산 그 기타리스트 멤버였구나.
음,
그 윤희상인가.
음.
윤상.
카스바의
형은 그러면 형수님하고 어떻게 결혼하시게 된 거예요?
우리 이 친구는 나하고 사내 결혼을 했지, 사내 결혼.
사내 결혼? 사내 CC였어, CC?
회사를 같이 회사를 다녔.
어디 회사인데, 형이? 그때.
그 무슨 뭐였지 이름이?
대양전기.
아, 대양전기, 태양, 대양 큰 대자.
대양, 대양전기.
음.
음, 대,
태양인가 대양.
이 사람은 QC에 있었어, QC. 그 선별하는데.
QC. 음, 음, 음.
그 저항이라고 지금은
저항, 검사.
저항, 저항. 음, 음,
지금은 뭐야 그 반도체인가 뭐 그런 게 많이
음. 뭐, 전기 이렇게 튀는 거, 그런 거, 어순하고 뭐
그 연결하고
구석, 구석구, 구석구,
하는 거, 그런 거
뭐
구석구.
검사하는 거.
5암페어 뭐 1암페어 뭐 그렇게 나거든 실이.
암페어. 음,
이게 나는 영업부였고 이게 운전하면서 이제 만들어주는 거를 성호전자, 삼성 이런 데 납품.
음. 아, 그래? <laughs>
그래서 삼성전자 그때 한 번 가봤어. 그래서
아니, 근데 형이 그, 저 기타를 그렇게 잘 쳤다며.
아, 옛날 기타 잘 쳐.
그러니까, 기타를,
어,
아, 기타만 돼서 하모니카도 잘 부르고 그랬지.
그러니까 형이 그런 걸 잘하니까 형수님이 반했을 것 같아.
응, 이 사람이 날 쫓아다녔지.
어?
<laughs>
<laughs> 형이,
내가 쫓아가 당신 나 쫓아가.
이 사람이 날 쫓아다녔지.
우리 결혼할 때까지 있잖아. 직원들이 몰랐어.
아,
이렇게 편지를 쪽지에다 써갖고 만나고 막 이랬거든.
옛날에 쪽지로 이렇게 나 그
결혼식 초대했는데 그때 다 난리 났어.
음.
깜짝 놀라라.
그때가 형 몇 살 때요?
26, 다섯인가 여섯.
26. 음.
26,
형수님은?
24, 24,
23, 22, 넷인가 셋.
아,
넷.
그때 그런 우리가 있을 때 그때가 결혼 적령기였었어. 스물 뭐 몇 살 요때 30 밑에.
음, 음. 옛날에는 30 넘어가면 노땅이었어, 완전히.
그러니까 너 땅이야,
아이고,
음, 음,
맞아.
25만 돼도 처녀라 그랬어.
음. 노땅이었어.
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애를 낳던 애들이 엄청 건강한 거야.
음, 음. 그때 나야 돼.
30대 나.
날라면은 25 이전에 나야 돼. 응?
그러니까 그때 엄청 건강한 거야.
여자들은 25 이전에 나야 되고, 남자들도 젊었을 때 정자를 줘야지 건강한 애를 태어나지.
이건 다 시기와 때가 있는 거야. 맞아. 그렇게 해야 돼. 애가 태어난다고.
애들이 건강하잖아.
응? 응?
그리고 일찍
그저, 음.
지금은
일찍 키워놨더니 편하잖아, 지금.
<laughs> 지금은
아브라함인가? 100살 넘어서 뭐 저 애를 낳았다 그러더라고.
키신저.
이삭을 낳았대잖아. 그 성경에.
우리는
모르죠.
응? 응?
우리는 일찍 키워서 편하긴 한데 딸들은 시집을 안 가서
그 시절에. 음, 음.
나이가 몇이지?
46,
마흔, 엄마?
46?
미쳤나봐.
45이야?
45?
응. 맞지 뭘 그래 뭐.
45이면은 저 얘랑 갑이네.
만으로 41살이야.
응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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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43살인데 만으로 41래. 병원에 가니까 41살로 나오대.
누가 지연이?
어, 병원에는 만으로 나오잖아.
음.
그렇게 넘었어 이렇게.
아유,
그러니까 일찍 나와서 일찍 해. 이게 지금처럼 뭐 30대 40대 나면은 저출산 그 기형아 이런 애들이 약하고 그런 애들이 많아.
참. 음. 지금 굉장히 이저 문제가 많아요.
응.
사회적으로. 지금 애를 안 낳잖아. 결혼도 안 하잖아.
아, 너무 힘들어.
결혼을 해야지 애도 낳는 거지.
근데 애 키우고 사는 게 너무,
응? 그리고 지금은 동거해도 애 안 낳아. 응? 동거만 하고. 응?
너무 힘들어서 그래.
그러니까 예, 키우기
그러니까 문제야 문제.
애 키우는 게
힘드니까 아예 그냥 살기만 하는 거지. 응?
요즘은 초등학교고 중학교고 학교에서 저기 나라에서 다 대주지 않아? 근데 이놈의 학원비가 문제라니까?
음, 정말 그 문제다 문제.
학원비가 문제야.
아무튼 오늘 그저
제 대학교에도 50살 여성분이 결혼 안 했어요.
예, 형님 형수님 만나가지고 좋은 시간 되고 있습니다.
옛날에 그 애기 키울 때는 남이 엄마 젖도 먹이고 이러고서 키웠거든.
음,
그런 얘기 들었어요.
그저 심청이, 응? 심청이 심봉사 뭐 저 <laughs> 동냥전 먹이잖아.
여기저기 동냥하면서
그 옛날에 그 저 전부 다 재래식 그 지금 얘기를 하는데, 그러니까 요즘하고는 너무 동떨어져도 옛날식의 그 재래식 그 애기를 낳고 애기 키우는 게 정말 건강하고 그랬던 거야.
동냥전. 음, 음, 옛날, 음,
근데 뭐 30 넘어 40 넘어 나 그 애기 낳는 걸 나는 솔직히 반대하는 사람이야.
그렇지.
낳지 말라고.
40에 애 낳으면 위험해요.
낳지 말라고. 아예 낳지 말고 니네들끼리 살다 가라고.
아이고, 당신은 애도 안 좋아하잖아.
근데 그렇게라도 낳아야지. 낳아야 돼. 응?
애도 안 좋아해요. 애기들도 하나도 안 좋아해.
낳아야 돼. 음. 아유.
얼굴 빨개져가지고.
파이팅이야. 파이팅 하자. 응? 뭐 저, 어?
아, 부끄러워.
오늘 도대체 너 몇 년 만에 보는데 이렇게 늦은 거야? <laughs> 어?
<laughs>
어? 이렇게 늦으면 되겠어?
아니요.
응?
3년?
응? 응.
너는 바로 박어야 박어. 박아!
진짜 그러면 안 되지.
결혼 안 했어요?
네, 아직요. 만나는 사람
있어요?
만나는 사람은 있어.
애는 있어, 저 여자친구.
만나는 사람은 있어.
사진 있어요?
애기 착하게 생겼는데.
응. 음.
애는 있어.
다행이다. 애기도 뭐.